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리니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OX 퀴즈 이벤트인데요. 수이코인은 레이어 1 코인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OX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피자, 커피, 스타벅스 쿠폰, 많은 기프티콘 준비해놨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DC 블록체인 아카데미의 5월 정기 세미나에 초청받아서 강연을 하고 왔는데요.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비너스홀에서 진행이 되었고 상반기 투자, 앱토스, 스택스, 솔라 상승을 크게 했던 종목들의 분석과 하반기에는 바이낸스 그리고 메사리, 코빗 많은 거래소와 기관들의 분석 보고서를 보고 어떤 종목, 어떤 섹터에 투자를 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인지 발표를 하고 왔습니다. 이 세미나에서 발표하고 매집하기 가장 좋은 종목들, 이 종목 명단이 궁금하신 분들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세미나에서 발표한 모든 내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미나에선 코빗, 메사리, 바이낸스 2023년에 가상자산 투자 테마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관련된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섹터에 투자를 해야 할지 많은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세미나 전에 44%, 53%, 50%, 55% 이런 수익을 냈는데요. 이게 바로 mainnet 업그레이드 예고 호재로 인한 급등입니다. 이게 바로 정보를 이용한 매매 방법이니까요. 비공식 업계 정보를 통해서 많은 수익 내는 방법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으니까 010-8459-8508번 문자 남기셔서 정보로는 어떻게 수익을 내는 건가 직접 두 눈으로 보고 공유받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폴리매쉬인데요. 이 폴리매쉬, STO 관련, 이 증권성 관련 토큰인데 굉장히 대표적인 증권 관련 토큰입니다. 그래서 SEC에게 한번 먹이기 위해서 스마트머니들이 엄청난 상승을 한번 보여줬는데요. 이 상승에 힘입어 폴리매쉬 호재가 나왔습니다. 시가총액은 1,500억 원대로 한번 상승하고자 마음 먹으면은 하루에 100%, 200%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니까요. 이번 호재 절대 놓치지 말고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호재는 바이낸스에서 직접 지원하는 프로젝트들을 상대로 지원하는 이 행사에서 폴리매쉬 대표가 발표를 했는데 바이낸스가 생각하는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의 프로젝트의 방향을 두고 있다. 그리고 5월 18일에 폴리매쉬 팀이 준비하고 있는 엄청 큰 호재가 다가올 것이다 라고 예고를 해줬는데요. 5월 18일 앞뒤로 4일 전후로 매집 그리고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이 호재, 바이낸스가 바라는 그런 프로젝트의 이상적인 방향이고 그것에 맞게 알맞게 정말 잘 준비하고 있다라는 이 자신감까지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이 자세한 호재 내용 공유받아서 폴리매쉬 이후 5월 중순에 올 큰 상승 함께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서 호재 공유 받으시고 수익 내는 그런 매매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10%, 약 1,000만원의 수익을 단돈 1원도 투자하지 않고 수익을 냈는데요. 수령 완료 프로젝트로는 두 번의 아비트럼과 블러로 수익을 냈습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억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airdrop이란 신규 가상화폐 또는 플랫폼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지불되는 코인, 직접적으로 소량의 신규 코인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일종의 마케팅 수단인데요. 바이낸스 자체에서도 상장 관련해서는 제일 먼저 보는 것은 홀더의 수, 이용자의 수이다. 그래서 무상으로 코인을 airdrop 해주면서 홀더 수도 늘려서 코인의 직접적인 가치를 상승시키는 마케팅 전략인데요. 재단과 홀더 모두 윈윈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airdrop을 해야 하는 이유는 일반 유저들에게 무상으로 제공해주면서 VC들이 투자한 투자금을 받은 회사들이 투자해준 VC들에게 보상을 지불하기 위한 수단을 같이 진행하기 위함이니까요. 받지 않으면 나만 바보 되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현재 신청 가능한 airdrop은 총 8가지가 있으니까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모든 프로젝트 신청해서 자본 없이 내 시드 1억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